인천 자월도 인근 해상에서 기름을 싣고 가던 운반선이 폭발했습니다. 십오일 오전 인천 옹진군 자월도 북방 삼 마일 해상에서 사천 톤급 기름 운반선이 폭발해 선원 열여섯 명 가운데 다섯 명이 숨지고 여섯 명이 실종됐습니다.
자주 일어나는 화물선 폭발 및 화재 사고, 무엇이 문제일까? 이제 막 인천항을 출항한 유조선 K호, 순조롭게 항해를 하고 있는데
Starboard ten sir.
몇째?
몇째?
아무래도 이번엔 항해거리가 짧지?
그러게 말입니다. 선원들 휴식할 시간도 없겠는데요. 일단 가스프리 가능 지점에 도달했으니까 제가 먼저 나가보겠습니다.
그래요. 어, 수고하고.
유조선 K호는 총톤수 사천백구십일 톤, 길이 백 미터, 너비 십육 점 팔공 미터, 깊이 팔 점 팔 미터 규모의 강조 유조선이다. K호는 여섯 개의 화물 탱크와 선미 탱크 등으로 구획되어 있고 상갑판에는 시간당 칠천이백 세제곱미터 용량의 고정식 가스프리팬이 설치되어 있다. 인천항에서 휘발유를 양하한 K호는 대산항에서 항공유를 적재하기 위해 인천항 서수도를 따라 항해한다. 그런데 배가 자월도 인근 해상에 도착하자 이들은 모종의 작업을 서두른다.
화물류의 유종이 바뀌게 되면 청소는 필수죠. 이 유류를 하역하고 나면 유류 탱크 밑에 bellmouth 아래로 기름이 한 이십 리터 정도가 고이게 됩니다. 그러니 화물 탱크 안으로 들어가서 남아있는 휘발유를 제거하고 청소를 한 후에 입항을 해야 다음 화물을 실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일 등 항해사 김 씨는 화물 탱크를 청소하기에 앞서 가스프리를 실시한다. 가스프리란 화물 탱크 위 갑판에 설치된 고정식 가스프리팬을 작동시켜 화물 탱크 내부의 가연성 가스를 제거하는 것. 가스프리 작업은 배가 해상에 나온 이후에야 실시할 수 있어 짧은 항해거리가 예정된 K호 선원들은 모두가 조바심을 내고 있었다. 한 시간 후
어디 보자. 한 1시간쯤 한 것 같은데. 에이, 뭐 이 정도면 괜찮겠지. 아, 추워. 어이! 그 오늘 못 자면 하루 더 지나야 잘 수 있으니까 빨리 끝내고 좀 쉬자고.
일 등 항해사의 지휘로 선원들은 다섯 명씩 두 개 조로 나뉘어 플라스틱 재질의 각종 청소도구와 면걸레 등을 가지고 탱크 안으로 들어갔다. 이들은 탱크 안에 잔존유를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올리면 갑판에 있는 선원이 당겨 올리는 방식으로 청소를 했다. 그리고 얼마 후 K호에 큰 비극이 찾아온다. 인천항을 출항한 지 한 시간 이십여 분 만에 K호는 폭발하고야 만다. 배는 반파되고 청소 작업 중이던 선원 여덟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실종됐다. 화물탱크 청소 작업 전 불충분한 가스프리가 첫 번째 사고의 원인이었다. 규정상 탱크 내 가연성 가스 농도가 폭발 하한계의 십 퍼센트 미만이 되도록 가스프리를 해야 했다. K호의 경우 세 시간 정도 소요되는 수치인데 실제로 약 한 시간밖에 하지 않았던 것.
이 화물 탱크 안에 그 가연성 가스로 된 휘발유 유증기가 이 폭발 상한계, 즉 이 폭발 범위 내에 해당하는 농도로 이 잔류해 있었던 거죠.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 어떤 작은 점화원, 어, 정전기나 전기 스파크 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 곧바로 폭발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원인은 청소 작업을 하는 선원들의 복장에 있었다. 당시 선원들은 겨울철 추위를 견디기 위해 방폭형 작업복 안에 폴리에스테르 재질의 의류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이것이 발화 원인이 되었다. 즉, 폴리에스테르 의복에서 정전기가 발생한 것이다. 이 과정을 실험을 통해 재현해 보았다. K호 탱크 내의 환경을 재현하기 위해 아크릴 재질의 밀폐된 용기에 소량의 휘발유와 가연성 가스를 주입했다. 그리고 정전기 대신 인위적으로 스파크를 일으켜 보았다. 그 결과 곧바로 용기 내 폭발과 화재가 발생했다. 따라서 탱크에 진입하기 전 작업화와 작업복 등 모든 복장과 도구를 방폭형 제품, 즉 정전기의 발생을 방지하는 재질로 된 제품을 구비해 착용해야 한다. 한편 화물 탱크 청소에 쓰인 플라스틱제 청소도구 또한 정전기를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한다. 결국 당시 케이호가 안전관리 매뉴얼을 하나라도 준수했다면 충분히 사고를 예방할 수 있었다.
우선은 작업 절차를 제대로 지켜서 가스프리를 충분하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은 작업자가 진입하기 전에 이 그 정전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의복과 그 다음 신발, 그 공구 이런 것들을 방폭형으로 해서 준-, 준비를 해서 진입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돌이켜보면 아쉬운 게 많으시죠?
그러게 말입니다. 어느 하나라도 지켰으면 사고 날 일은 없었을 텐데요.
사고라는 게 꼭 그렇게 나더라고요.
그날 이후 다들 폴리에스테르 옷은 모두 버렸습니다. 가스프리도 충분히 하고 선원들 옷도 일일이 다 점검하고요.
<laughs> 그럼 선원들이 투정 같은 거 안 해요?
물론이죠. 내가 바로 사고 당사자 아닙니까? 그 사고 얘기를 들려줬더니 다들 잘 따르더라고요. 그걸 지키지 않으면 자기들 목숨이 위험해지니까.
그의 말대로 안전규정은 생명을 지켜주는 규칙이다.